오늘도 전도사님과 말씀 읽고 잠들어 보도록 할 건데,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읽어줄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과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보물을 찾는 탐험가가 돼서 우리 친구들 앞에 두 가지 길이 있을 때 어떤 길을 선택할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 첫 번째 길은 사람들이 많이 다닌 것처럼 나무나 수풀들이 굉장히 잘 정돈되어 있고 앞에 길이 쭉 뻗어서 잘 보이는 길이에요. 두 번째 길은 거미줄도 쳐져 있고 수풀이 마구 우거져 있어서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은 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느 길을 선택하겠어요? 전도사님은 두 번째 길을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다닌 것 같은 잘 정돈된 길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혹시나 보물을 찾았을 수도 있고 또한 좋은 물건들이 있었으면 이미 다 가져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아무도 가지 않았던 그 거미줄과 수풀이 우거져 있던 그 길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와 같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굉장히 좁고 험해서 찾는 사람들이 적대요. 그러나 찾는 사람들이 적을 때, 우리가 그 문을 선택해서 들어갔을 때, 그 길을 선택해서 들어갔을 때 보물을 찾는다면 그 보물의 값어치는 어떻게 될까요? 나 홀로 가지기 때문에 훨씬 더, 훨씬 더 많이 큰 가치를 지니겠죠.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남들이 다 걸어가는 그런 편안한 길, 눈 앞에서는 굉장히 편해 보이고 좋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결과적으로 생명의 문은 좁은 길에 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남들이 다 가는 그 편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좁은 문, 좁은 길, 어려운 길을 선택했을 때 그 끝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귀한 말씀 듣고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남들이 다 걸어가는 눈앞에 편한 길, 눈앞에 좋은 것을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에 준비해 두신 선물, 하나님의 은혜, 바로 생명의 문을 소망하며 좁은 길, 어려운 길도 마다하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걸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평안하게 잠자리 잘 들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좋은 밤 되세요. 주나잇.